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요즘 아침 저녁은 물론이고 낮에도 제가 영상 찍는데도 그렇게 덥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다육이들도 물 주면서 살짝 이제 통통하게 살이 좀 오르는 게 보여지고 하니까 또 너무 좋네요. 자, 오늘 주말이죠. 네, 주말 이렇게 또 여유롭게 오늘 영상 한번 보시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엘리자베스 보실 건데요. 481번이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좀 나오는 아이예요. 크기가 한 13cm 정도 되고 있고요. 잎장도 엄청 두툼하게 한엽으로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 아랫부분에 보시면 요렇게 잎장까지 층수도 괜찮은 아이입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리는 아이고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엘리자베스 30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요, 기적 금무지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보시면 창 굉장히 예쁘고요. 얼굴 모양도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잎장 빨갛게 물이 들어서 색감적으로도 괜찮은 아이고요. 자, 창으로 크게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자, 이 아이는 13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입성 자체가 좋은 아이이기 때문에 크게 키우시면 키우실수록 훨씬 더 멋있는 수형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3만원 드리겠습니다. 483번은 아메스트로 금인데요. 자, 이 아이는 색감이 요 복륜이 정말 선명해 보이고 있어요. 요 복륜이 진짜 뽀얗게 백복륜으로 하얗게 들어가 있고 중간에 녹은 진짜 진하게 차올라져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색감적으로 굉장히 대비되면서 얼굴이 선명한 그런 느낌이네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요, 이 아이도 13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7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아이도 아메스트로금인데요. 자, 이 아이도 녹 굉장히 풍부하게, 녹이 진하게 들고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 잎장에 보시면 잎장이 좀 동글동글하게 나와 있어요. 잎장 끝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굉장히 예쁘죠. 자, 금 상태 좋고 지금 보시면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왜냐면 여기 안쪽으로 자구 가지고 있어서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도 복륜으로 해서 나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요, 15cm 나오네요. 얼굴 크기 15cm 나옵니다. 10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85번입니다. 에마금입니다. 자, 요 에마금 자체가 원래 입장이 좀 그렇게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나오는 편인데요. 요 아이는 조금 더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그런 입성도 보이고 있어요. 입장이 좀 넓으면서 동글동글해 보이고, 그리고 복륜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특히나 중간에 여기 생장점에 보시면요. 자, 녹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쪽으로는 약간 금이 조금 더 많이 나와 있는 편이었는데 지금 속에 보시면 녹 꽉 채워져 있는 아이기 때문에 키우시기에는 괜찮은 그런 아이예요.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 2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86번입니다. 마릴린금인데요. 이렇게 자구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자구도 너무 예쁘게 나왔죠. 지금 자구 사이즈가요, 굉장히 크거든요. 자구 사이즈가 한 9cm 나와요. 이렇게 아주 큰 아이 데리고 있는 아이고요. 자, 커팅 하시면 되겠습니다. 커팅 하셔서 이제 뿌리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모주 얼굴은 이렇게 금 나와 있는 금 표현 자체가 딱 마릴린금의 이상적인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잘 나왔어요. 자, 여기 얼굴 자구도 잘 나왔고 모주의 색감 또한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딱 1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얼굴 15cm 나오고 있고요. 자, 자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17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킹레드 마리아금인데요. 제가 킹레드 커팅한 윗머리 좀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뿌리 지금 내려져 있는 아이예요. 입장 자체가 다르죠. 지금 뿌리 내려져서 완전히 탄력받아 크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요. 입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물론 그런 아이들도 뿌리 내려서 키우시게 되면 요렇게 나올 건데 지금 요 아이는 완전히 지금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단축이 되겠죠. 자, 요 아이 얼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사이즈가 한 12cm, 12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은 이렇게 살짝 내리면요. 자, 킹레드의 약간 핑크빛, 붉은 얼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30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대왕백금 아이입니다. 대왕백금도 굉장히 색감이 예쁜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이 아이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붉은 색감이라든지 물이 들어서 예쁜 그런 아이보다는 전 요 금 발현 자체가 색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쨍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약간 은은하면서 금은 정확하게 보이고 색감 자체가 은은하게 표현이 되는 아이라서 그래서 굉장히 좀 차분해 보이고 <laughs> 예쁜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자, 사이즈도 괜찮거든요. 크기가 한 12cm 정도 나오는데 층수가 좋아요. 이렇게 층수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가을에 커팅 충분히 해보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자구 꼭 받아보시고요. 이 아이 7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89번은요. 마릴린인데요. 마릴린 자구 이렇게 환엽의 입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금, 잎장 보시면 금 다 들어있는데 녹을 좀 진하게 가지고 있는 편이에요. 근데 걱정하실 거 없어요. 마릴린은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나중에 키우시면요, 진짜 예쁘게 금 나오거든요. 특히 이 아이는 입성도 좋기 때문에 키워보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잘 크고 사이즈가 한 10cm, 10에서 한 11cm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뿌리도 실뿌리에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고정이 될 만큼 활착을 잘 했습니다. 자, 이 아이는 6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90번은 킹레드 작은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자구고요. 자, 이 아이 아직 뿌리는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 뿌리 나오지 않은 이렇게 이제 여기 살짝 뿌리 보이시나요? 네, 살짝 이제 뿌리 눈 텄어요. 눈 텄기 때문에 이제 뿌리 나오는 거 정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조금만 지나면요. 전체적으로 금도 잘 나와 있고요. 잎장도 동글동글하게 괜찮은 아이라서 자, 이 아이 좀 작은 사이즈 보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사이즈 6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12만원 드릴게요. 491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인데요. 자, 이 아이는 뿌리는 있는데 지금 살짝 좀 마른 상태예요. 마른 상태고 딱 보시면 금 발현 상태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키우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쁘게 클 거예요. 자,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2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92번입니다. 골드 에보니금입니다. 위에서 이렇게 정면으로 보시면요, 모양도 예쁘고요. 특히 잎장수가 엄청 많아 보이는데요. 이렇게 살짝 내려서 보시면 층이 괜찮기 때문에요. 이 아이도 적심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니까요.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 발현도 이렇게 복륜 선명하게 잘 나와 있어요. 속에도 괜찮고요. 자, 골드 에보니 사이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분이 14cm 정도 되는 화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13cm 나오네요. 얼굴 크기 13cm 나오고 색감이 아주 연두연두하죠. <laughs> 자, 이 아이 6만원 드립니다. 493번은 원종 몰개인입니다. 자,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네요. 자, 요렇게 전체적인 느낌입니다.
여기 위쪽에 이제 금이 조금 많이 돌기는 했는데 지금 속에 보시면요, 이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자세히 봐주시고요. 자, 이 아이도 크기 보시면 한 10cm 나오네요. 얼굴 사이즈 10cm 나오고 얼굴 모양도 지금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원종 몰개인입니다. 이 아이는 12만원입니다. 494번은 몰개인금입니다. 자, 요 몰개인금 얼굴 예쁘죠? 자, 이렇게 손톱 부분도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모든 분들이 좀 다 좋아하는 아이죠. 네, 보편적으로 진짜 잘 모르는 분들이 보셔도 아, 예쁘다 할 정도로 네, 금 발현이라든지 수형이 굉장히 예쁜 아이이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예쁘게 대품으로 한번 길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요, 12cm 나옵니다. 사이즈 12cm 나오고요. 가격은 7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95번입니다. 푸르미르 아이입니다. 자, 요 푸르미르 창이 굉장히 환엽이면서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특히 또 요 아이는 후발성으로 금이 또 잘 나오는 그런 아이이기 때문에 키워보시면 훨씬 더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기도 하고요. 특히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층수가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간 여름을 지나서 저희도 이제 물을 좀 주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잎장이 조금 말라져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이제 물 주고 가을 되면 훨씬 더 예뻐질 거예요. 자, 요 아이 층이 워낙에 많아서 대품으로 길러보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번식 해보시려고 하시면 번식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사이즈가 15cm는 넘어가고요. 한 16, 17, 네, 그렇게 나올 것 같네요. 자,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496번은요, 마릴린인데요. 자, 이 아이 자연작으로 나와 있는 아이인데 이제 뿌리를 잘 내렸어요. 잎장도 보시면 이렇게 탄탄하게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연자구라 그런지 색감 자체가 모주와 굉장히 흡사하게 네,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네요. 잘 표현이 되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크기가 보시면 한 11cm 정도 나옵니다. 크기 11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497번 도간마리아금이에요. 얼굴 진짜 정확하게 쌩얼 잘 나와 있고요. 속에 녹 진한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금 발현은 정말 잘 나와 있고요. 자, 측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층수도 꽤 나오는 그런 도감입니다. 무엇보다 얼굴 지금 생긴 모양 자체가 진짜 반듯하게 생얼로 해서 잘 나왔어요. 이 아이는 9cm 정도 되고요. 가격 5만원 드립니다. 498번은요, 제이드 스타금이에요. 제이드 스타금이 하나같이 이렇게 돌기 표현이 진짜 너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요 한 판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3개 선택하셔서 10,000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요 중에서도 또 모양도 예쁘고 요렇게 네, 돌기 잘 표현이 되는 요런 아이들로 골라서 세 아이 10,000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크기가요, 크기가 9cm 나오네요. 요 아이는 9cm 나오고 요 아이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거의 9cm 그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셔도 크기가 뭐 특출나게 다른 아이는 없어요. 너무 작은 아이들 말고 네, 예쁜 아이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블랙탑입니다. 자, 이 블랙탑은 특히 잎장이 너무 예쁘죠. 잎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오나요? 저도 요 정도까지는 잘 못 봤는데 요 아이는 정말 잘 나왔어요. 그리고 복륜이 선명하게 나와 있는데 특히 좀 속에 잎장 보시면요, 녹도 지금 더 진하게 네, 품고 있는 아이라서 키우시기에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laughs> 자, 아주 예쁘게 지금 보여지는 블랙탑입니다. 사이즈가요 9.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18만원 소개해 드릴게요. 자, 마지막 500번은요, 레드폭스 보여드릴게요. 레드폭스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네, 좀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잎장 보이시나요? 와, 잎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 잎장 하나가요 5cm가 넘어가요. 5cm? 5cm 조금 넘어가는 그런 크기. 잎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색감도 예쁘죠. 창 좋아하시는 분들 레드폭스 이 아이 한번 봐주세요. <laughs> 네, 굉장히 환엽이면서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크기가요 15cm는 넘어가고요. 이 아이도 한 16cm 정도 네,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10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